우리 딸 출근 준비 다 하셨나요? 아파트 주차장에서 기다리고 있으니까 천천히 내려오세요.
아빠 벌써 왔어? 나 준비 다 했으니까 잠깐만 기다려. 지금 내려갈게.
그래, 아무리 아빠 회사라지만 출근 첫날부터 지각하면 안 되는 거지. 빨리 와, 차 막히겠다.
알겠어. 결혼하면 이제 일 안 하고 살 줄 알았는데. 나는 진짜 집에서 살림하고 애만 키우고 싶었단 말이야.
어차피 서준이도 이제 유치원 다니니까 출근해서 일해도 상관없잖아. 아빠 회사에 요즘 사람이 없어서 그래. 딱 육 개월만 도와줘. 엄마가 서준이 유치원 끝나면 봐주겠다고 하잖아.
그래, 엄마만 아니었어도 애 봐야 한다고 출근 안 하는 건데.
우리 딸만큼 일 잘하는 사람이 없어서 어쩔 수 없다. 억울하면 대학까지 공부시킨 돈 다시 돌려주고 투덜거리시던가요?
됐다 됐어. 내가 아빠한테 말빨로 어떻게 이겨. 지금 엘리베이터 탔으니까 금방 내려가요.
그래, 지하 삼 층 주차장에서 기다리고 있어. 빨리 와.
저는 결혼하기 전에는 대학 졸업하고 아빠 회사에서 일을 했었습니다. 작은 중소기업을 운영하고 계시고 저는 그곳에서 경리와 일반 사무 업무를 했었거든요. 오 년 정도 일하다가 지금의 남편을 만나서 결혼을 했고 신혼 일 년도 안 되어 아이가 생기는 바람에 일을 그만두고 집에서 아이 키우며 살림을 하며 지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이도 유치원에 다닐 만큼 자랐고 아빠가 올해 초부터 회사에 사람이 부족하다면서 저보고 다시 출근해서 일을 해달라 하셨습니다. 결혼하고 나서 일할 생각이 없었는데 아빠가 하도 부탁을 하시니 일단 육 개월만 잠깐 도와드리기로 했습니다. 대신에 출퇴근 모두 아빠가 저희 집 앞까지 태워주시는 조건이었죠. 그런데 그 소식을 전해들은 신우가 뜬금없이 연락을 해왔습니다.
언니, 요즘 출근한다면서요? 갑자기 무슨 일이에요? 우리 오빠 요즘 벌이가 시원찮아서 그런가?
에이, 그럴 리가요. 이제 서준이도 유치원 다니기 시작했고 아빠 회사가 너무 바빠서 몇 달만 도와달라고 하시네요.
언니네 아버지 회사가 공단 쪽에 있는 S식품 맞죠?
맞아요. 제가 이야기한 적이 있었던가요?
저번에 식사 자리에서 들었던 것 같은데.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저는 그 바로 옆에 있는 화장품 공장 다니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엄청 가깝네요. 아가씨가 여기서 일하는 줄은 몰랐어요.
사실 여기서 일 시작한 지 일 년밖에 안 됐어요. 아, 근데 여기 진짜 너무 외진 곳에 있지 않아요? 아침에 통근버스 타고 오는데 너무 불편하고 오래 걸리는 거 있죠?
여기가 조금 멀긴 하죠. 아가씨 많이 힘든가 봐요.
버스에 사람도 많이 타고 여름이면 냄새도 심하고 어찌나 불편한지. 언니는 그럼 아침에 차 끌고 오는 거예요?
아, 저는 친정아빠가 태워주세요. 어차피 같은 회사니까 출근길에 저희 집 들러서 태워주시는 거죠.
우와, 좋겠다. 그럼 승용차로 편하게 출근하겠네요? 저는 매일 아침 저녁마다 힘들게 버스 타고 왔다 갔다 하는데.
저도 오랜만에 운전하기 힘들어서 아빠가 태워주시는 조건으로 일한다고 했거든요.
어차피 언니네 집이랑 우리 집이랑 가까운데. 혹시 출퇴근할 때 저도 한 자리 얻어 타고 가면 안 될까요?
글쎄요, 제 차가 아니라서 그건 좀 뭐라고 확답드리기가 애매하네요.
어차피 승용차에 네다섯 명 탈 수 있잖아요. 회사 사장님이 타고 다니는 차인데 넓고 크고 좋을 거 아니에요? 저 진짜 조용히 입 다물고 있을게요.
아, 한번 물어보긴 해볼 텐데. 된다 안 된다 제가 확실하게 답은 못하겠어요.
그럼 혹시 아버님 전화번호라도 알려주시면 제가 직접 부탁드려보면 안 될까요? 제발요. 저 진짜 통근버스 타고 다니기 너무 힘들단 말이에요.
갑자기 신우가 저희 아빠 차를 얻어 타고 싶다 하는 겁니다. 시댁이랑 저희 집이 그리 멀지 않은 거리였지만 괜히 바쁜 출퇴근 시간에 동선이 하나 늘어나는 것도 짜증나고 예전부터 신우가 밉상이라 태워주기 싫더라고요. 일단 곤란하다는 식으로 거절하고 며칠 시간이 지나면 흐지부지 넘어가려고 했는데 나중엔 시어머니한테까지 연락이 와서 아침에 자기 딸 좀 태워달라 하는 겁니다. 어쩔 수 없이 아빠한테 물어봤더니 세상 사람 좋은 아빠는 사돈처녀 태워주는 건 일도 아니라며 흔쾌히 승낙을 하셨어요. 아가씨 지금 오 분 지났어요. 언제 내려오는 거예요?
아, 거의 다 됐어요. 준비 다 하고 내려가려는데 갑자기 배가 아파서 다시 집에 올라갔지 뭐예요?
그러면 그냥 통근버스 타고 갈래요? 어차피 십오 분 있으면 버스 오잖아요.
싫어요. 저 지금 진짜 내려가는 중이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요.
한두 번도 아니고 매일 아침마다 오 분 십 분씩 늦는 건 너무한 거 아니에요? 저희 회사 출근 시간이 더 빨라서 일찍 가야 하는데 최대한 아가씨 편히 봐주고 있잖아요.
에이, 어차피 사장님이랑 사장 따님인데 뭐가 문제예요? 출근하고 싶을 때 출근하고 맘대로 퇴근하면 되잖아요.
저희 아빠는 평생 여덟 시 반 출근 지키면서 살고 계세요. 직원보다 항상 삼십 분 일찍 나오셔서 업무 시작하시는데 요즘 아가씨 때문에 맨날 조금씩 늦잖아요.
아니, 제가 삼십 분씩 늦는 것도 아니고 겨우 십 분인데 쪼잔하게 왜 이러세요?
쪼잔하다니요. 진짜 아침부터 말을 이상하게 하네? 그럼 그냥 오늘부터 버스 타고 출근하던가요.
아, 아니에요. 지금 내려갈게요. 진짜 차 없으면 서러워서 살겠나?
뭐라고요?
내려간다고요.
저희 아빠가 시댁에 들러서 신우를 태우고 다닌 지 이 주가 지났는데 거의 대부분 십 분씩 지각을 하더라고요. 안 그래도 아침 시간에 차가 막히는데 매일 늦는 신우 때문에 제가 중간에서 입장이 곤란했습니다. 아빠는 평생 정해진 시간에 출근하고 정해진 시간에 퇴근하는 분이거든요. 아마 겉으로 티는 안 내도 얼마나 스트레스 받고 짜증났겠습니까? 하지만 신우는 매일 출퇴근을 저희 아빠 차로 하고 있지만 단 한 번도 커피라거나 작은 간식 같은 성의 표시조차 한 적이 없었어요. 처음에 몇 번 감사하다고 인사하더니 그 뒤로는 그런 말조차 없더군요. 하지만 지난 금요일 문제의 그 사건이 터졌습니다.
언니, 언니네 회사 오늘 몇 시에 끝나요?
저는 평소랑 똑같죠. 여섯 시에 퇴근할 거예요. 왜요?
아, 저희 한 시간 일찍 끝나고 이 근처에서 다 같이 회식한다던데. 회식하고 나면 저녁 일곱 시가 넘을 것 같다 하는데요.
그래요? 그럼 오늘은 택시 타고 와야겠네요.
여기서 집까지 택시 타긴 좀 그렇고. 혹시 제가 회식 자리에서 조금 일찍 빠져나올 테니까 기다려주실 수 있나요?
네? 그게 무슨 소리예요?
아니, 어차피 한 시간이면 밥도 다 먹을 것 같고, 저는 술도 잘 안 먹어서 이 차 갈 일도 없거든요. 여섯 시 반까지 끝내볼 테니까 저 좀 기다려주세요.
아가씨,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저희가 왜 아가씨를 기다려줘요?
그럼 진짜 저보고 택시 타고 집에 가라고요? 여기서 집까지 택시 타면 이만 원도 넘게 나올 텐데.
그건 아가씨 사정이죠. 저희는 평소대로 여섯 시에 출발할 거니까 그 전에 끝나면 같이 가는데 그게 아니라면 알아서 가세요.
다섯 시에 퇴근하고 식당 도착하면 다섯 시 반이란 말이에요? 삼십 분 만에 어떻게 빠져나와요, 제가?
그거 역시 아가씨 사정이죠.
그럼 오늘은 내가 택시 타고 갈 테니까 택시비 주세요.
택시비요? 그걸 왜 저한테 달라고 하세요?
언니가 저를 안 기다려줘서 쓸데없이 택시를 타야 하니까 당연히 언니가 저한테 택시비를 줘야죠. 그럼 제가 왜 그 손해를 봐야 하는데요? 이만 원 빨리 보내주세요.
진짜 이거 제정신 아니네? 야, 너 진짜 내가 오냐 오냐 하고 있었더니 내가 우습게 보여?
뭐? 야? 너 지금 나한테 야라고 했어?
왜? 또 해줄까? 야, 그동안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봐주고 있었는데 앞으로는 국물도 없어. 우리 아빠 차가 공짜 택시인 줄 알아? 앞으로 태워달라 소리 하지 말고 능력 없으면 버스 타고 다녀.
너 나한테 이러면 우리 엄마가 가만히 있을 것 같아?
너는 내가 너희 엄마를 무서워하는 줄 알지? 천만에, 웃기지 마. 얼마든지 이르고 싶으면 일러봐. 너희 엄마가 나한테 쩔쩔매는지 내가 너희 엄마한테 쩔쩔매는지 보여줄게.
괜히 센 척하고 있네. 안 그래도 우리 엄마가 조만간 너 버릇 고쳐놓는다고 했어. 시댁 우습게 아는 것 같다고.
우습게 생각한 적도 없는데. 솔직히 집도 내가 해오고 너네 오빠도 우리 아빠 친구 회사 다니고 있잖아. 그거 우리 아빠가 소개시켜준 거야. 몰랐지?
그래서 뭐 어쩌라고.
아직도 정신 못 차렸네. 괜히 앞에서 자존심 부리지 말고 혹시 내가 하는 말 못 믿겠으면 너네 오빠한테 물어보던가. 더 할 말 없지? 한 번만 더 나한테 반말하면 나도 가만히 안 있을 거야. 대답 안 해?
네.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더니 안 그래도 싸가지 없는 신우가 저럴 줄 알았습니다. 시어머니 부탁이라 들어줬는데 주제 파악 못하고 제 성질을 긁어버리네요. 아빠는 그냥 가는 길에 계속 태워주지 왜 그러냐고 하셨지만 저런 인간은 몸이 고생을 해봐야 정신 차리는 타입이에요. 나중에 남편이 이 사실을 전해 들었는지 저한테 사과하고 저희 아빠한테까지 전화해서 죄송하다 하더라고요. 남편은 죄가 없는데 집안에 개념 없는 사람 하나 때문에 여러 명이 고생이었네요.
여보, 내일 동현이 병원 가야 하는 날인 거 알지? 나는 내일 야근이고 회사 사정 때문에 절대 못 빼니까 당신이 반차 쓰고 동현이 데리고 병원 갔다 와.
아, 그거 꼭 가야 돼? 이제 그렇게 작은 키도 아닌데 그만 좀 하자.
뭐? 무슨 소리야? 지금까지 꼬박꼬박 치료받아서 그나마 이 정도라도 된 거야. 나는 스무 살까지는 책임지고 해주고 싶어.
남자가 키 좀 작으면 어때? 다른 능력을 더 키우면 되는데.
여보, 당신은 키 작아서 불편한 점 없었어? 동현이 내년이면 고삼 올라가는데 이제 겨우 백육십육이야. 그렇게 우리가 고생했는데 아직도 반에서 가장 작을걸?
나도 평생 이 킬로그램 살았지만 무시당해 본 적 한 번도 없어. 공부 열심히 하고 좋은 대학, 좋은 직장 들어가면 다들 부러워한다니까.
그건 당신 생각이지. 진짜 자기 잘난 맛에 사는 사람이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야. 나는 동현이한테 미안해서라도 여기서 못 그만둬.
아니, 그럼 부모가 작은데 어쩌라는 거야? 작게 태어났으면 작은 키에 만족하고 사는 법도 배워야지. 그렇게 돈 쓰고 시간 들인다고 해서 걔가 백팔십이 넘기라도 할 것 같아?
누가 백팔십까지 커달래? 난 그 정도는 바라지도 않아. 그래도 의사 선생님이 꾸준하게 치료받고 노력하면 백칠십까지는 가능하다잖아. 그 정도는 되어야 나중에 동현이가 여자친구 만나서 연애도 하고 어디 가서 그렇게 무시 안 당하고 살지.
아까부터 자꾸 누가 무시를 한다고 그래? 자기 할 일만 똑부러지게 하면 된다니까? 나봐, 누가 감히 나를 무시해?
당신은 그만큼 악바리처럼 살았잖아. 옛날에는 사람들 평균 키도 지금보다 작았으니까 당신이 그렇게까지 무시 안 당하고 살았을 수도 있는데.
여보, 세상은 돈이 전부야. 그냥 우리가 열심히 돈 벌어서 동현이한테 좋은 대학 보내주고 좋은 차, 결혼할 때 좋은 집 사주면 된다니까? 쓸데없이 병원비로 쓰는 돈만 다 모았어도 외제차 한 대 값은 되겠다.
부모가 되어서 자식한테 물려줄 수 있는 게 돈이 전부는 아니야. 다행히 당신 닮아서 동현이가 머리는 좋은 것 같지만 얼굴이 잘생긴 것도 아니고 키는 우리 둘 다 작으니까 말해서 뭐해. 돈은 나중에 동현이가 더 많이 벌 수도 있는 거지만 키는 지금 못 크면 평생 못 크는 거야.
그러니까 내 말은 키가 그렇게 클 필요가 있냐는 거지. 그냥 대충 살아도 된다니까? 백육십육이면 이제 나보다 크잖아.
지금까지 병원 다니면서 치료받았으니까 이 정도라도 큰 거야. 안 그랬으면 당신보다 작았을지도 모른다고. 요즘은 키도 스펙이고 일단 동현이가 키 때문에 힘들어하는 거 몰라서 그래?
그놈도 참 누굴 닮아서 그렇게 마음이 약한 건지.
아무튼 당신이 뭐라고 하던 간에 나는 스무 살까지는 계속할 거야. 돈 아까우면 그냥 이제 내 돈으로 할게.
누가 돈이 아까워서 이래? 너무 키에 연연하니까 그렇지.
잔말 말고 병원 예약해놨으니까 내일 동현이 데리고 갔다 와.
저희 부부는 둘 다 키가 작습니다. 저는 백오십삼 센티미터이고 남편은 백육십삼 센티미터 정도 될 거예요. 우리 부부 결혼할 이십 년 전에도 너무 작은 사람끼리 만나서 결혼한다고 친정부모님이 반대하실 정도로 말이 많았습니다. 보통 집안의 결혼사진을 거실에 걸어두지만 저는 신혼 때부터 그래 본 적이 없어요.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우리 두 사람만 너무 작아서 마치 어린아이들 소꿉장난 하는 것처럼 느껴지더라고요. 그나마 저는 여자라서 키가 작아도 크게 불편한 일이 없었는데 남편은 학창시절이나 사회생활하면서 무시당한 적이 많았을 겁니다. 워낙 독불장군 성격이고 능력이면 다 된다고 믿는 사람이라서 본인은 그렇게 생각을 안 하고 사는 것 같아요. 하지만 주변에 마음 나눌 친구 하나 없는 것도 그렇고 학창시절 이야기는 하고 싶어 하지 않더라고요. 저는 우리 아들도 그렇게 키우고 싶은 마음은 전혀 없었습니다. 초등학교 때는 그래도 또래 친구들이랑 비슷하게 크는 것 같았는데 중학교 때부터 반에서 가장 작았고 고등학교를 다니는 현재도 많이 작은 편이에요. 결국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병원과 한의원을 다니며 키가 큰다는 약도 먹이고 주사치료도 같이 받고 있습니다. 병원비와 약값으로 매달 백오십만 원 정도 들어가는 상황이지만 저는 그 돈이 하나도 아깝지 않네요. 남편과 제 한 달 수입이 천팔백만 원 정도 되기 때문에 하나뿐인 아들에게 이 정도 해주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저희 때문에 아들이 평생 작은 키로 살아야 하는 거고 너가 그렇게 태어났으니 감내하고 살라고 내버려두는 건 부모로서 너무 무책임한 일인 것 같거든요. 실제로 치료 이후로 아들 키가 많이 큰 것도 사실이고 꾸준하게 스무 살까지 계속 치료받으면 백칠십이 넘을 것 같다는 의사 선생님의 말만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너무 비협조적이라서 가끔은 정말 화가 많이 나더군요. 여보, 오늘 병원 안 갔어? 동현이한테 방금 연락 왔는데 당신이 데리러 안 왔다면서?
나도 바빠. 정 키 크는 치료 계속 하고 싶으면 당신이 혼자 알아서 해.
그래도 그렇지. 병원 예약까지 다 해놨는데 갑자기 이러면 어떡해. 동현이 그냥 혼자서 집에 갔잖아.
키 크고 싱거운 놈들이 얼마나 많은데. 세상에 그런 겉으로 보여지는 것에 집착하는 사람일수록 멀쩡한 놈을 본 적이 없어.
그럼 그냥 이대로 두라고? 우리 아들 백칠십도 안 되는데 그냥 포기하자는 거야?
그럴 시간에 공부나 더 하라 그래. 그게 훨씬 본인 인생에 도움될 거야.
과연 동현이 생각도 그럴까? 당신은 동현이가 평소에 어떤 마음으로 사는지 관심도 없지?
걔도 지금은 내가 좀 서운할지 몰라도 나중엔 결국 아빠 말이 맞았구나 할 거야.
그래, 그럼 직접 한번 물어보자.
동현아, 엄마가 질문이 하나 있는데 너 키 크는 치료 그만 받고 싶어? 그냥 그 시간에 공부나 할래?
엄마 무슨 소리야. 내가 얼마나 간절한지 알잖아.
야, 사내 자식이 키가 좀 작아도 다른 능력을 키우면 얼마든지 돋보일 수 있어. 연예인들도 키 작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지드래곤이나 그런 사람들도 다 아빠만 할걸?
그건 연예인들 이야기고 내가 연예인 할 건 아니잖아. 아빠는 내가 학교에서 얼마나 힘든지 관심도 없지.
학생이 힘들 일이 뭐가 있어? 공부만 열심히 하면 되는데.
엄마, 나 진짜 다 이야기해도 돼요?
그래, 너희 아빠도 알 건 알아야지.
옛날에 아빠가 학교에 온 적 있었잖아. 친구들이 그걸 보고 뭐라고 했는 줄 알아? 우리 가족은 두더지 가족이래.
두더지 가족? 그게 뭔데?
두더지처럼 다들 땅에 붙어 다닌대. 아빠가 난쟁이 똥자루니까 자식도 똑같이 난쟁이 똥자루라고 하잖아.
요즘 외모도 스펙이야. 당신 학교 다니던 시절처럼 책상에서 머리만 쳐박고 공부하던 때가 아니라고. 내일 병원 예약 다시 해놨어. 동현이는 엄마랑 가자.
네, 알겠어요. 그리고 아빠, 나 다른 건 몰라도 키는 정말 백칠십 넘고 싶어. 차라리 학원 안 보내줘도 공부는 나 혼자 알아서 할 테니까 키 크는 치료는 끝까지 받았으면 좋겠어.
남편은 두더지 가족이라는 말에 적지 않은 충격을 받았는지 그 뒤로 아이 데리고 병원 갈 때 아무런 잔소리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에는 유명한 한의원에서 특별 주문했다면서 키 크는 한약을 사오기도 했습니다. 본인은 한평생 주변의 시선 따위 신경 안 쓰고 살았겠지만 아이들은 그럴 수가 없잖아요. 제가 너무 집착을 하고 쓸데없는 곳에 돈을 쓴다고 욕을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아들 키만 크게 할 수 있으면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정도로 절박합니다. 최소 백칠십 센티미터는 만들어주고 싶어요. 그래야 남들처럼 대학 다니며 여자친구를 만나거나 크게 무시당하지 않고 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여보, 이번 주말에 당신이 아이 봐주는 거 알고 있지? 진짜 내가 얼마나 이날을 기다렸는지 몰라.
응, 알지. 당신 우리 수빈이 낳고 처음으로 자유시간 갖는 거잖아. 우리 엄마도 주말 내내 와서 같이 도와준다고 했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말고 마음 편하게 놀다가 와.
아, 진짜 너무 기대돼. 겨우 이박 삼일 가는 게 벌써 아쉽다. 오랜만에 친구들이랑 맥주도 먹고 밤새 수다도 떨고 엄청 재밌게 놀 거야.
그래. 난 진짜 당신이 요즘 스트레스 많이 받는 것 같아서 안타깝더라. 여자들끼리 가서 남자만 꼬시지 말고 얼마든지 재미있게 놀아. 근데 어디로 간다고?
내 친구 유미 알지? 걔가 설악산에 리조트 예약해놨대. 거기로 숙소 정하고 강릉도 가고 속초도 가고 왔다 갔다 하면서 놀 것 같은데.
우리 나이에 무슨 설악산으로 놀러가? 너무 노티나는 거 아니야?
아니, 이 사람이 아무것도 모르는구만. 누가 설악산 등산이라도 하겠대? 숙소만 거기에 잡아놓는다고. 그리고 설악산에 워터파크도 있어. 바다로 가서 놀던지 거기에서 놀던지 할 거야.
그렇구나. 최근에 강원도 쪽으로는 한번 여행 가본 적이 없어서 잘 몰랐네. 이번에 갔다 와서 재미있으면 다음엔 나랑 수빈이랑 다 같이 또 가자.
무슨 소리야. 우리 가족끼리는 해외여행을 가야지. 아무튼 진짜 당신이랑 어머님 덕분에 모처럼 신나게 놀겠다.
잘 쉬고 스트레스 싹 풀고 와. 다음에 또 여건 되면 당신 친구들이랑 다시 여행 보내줄게. 제 아내는 작년에 아이를 낳았고 산후 우울증 때문에 너무 많은 스트레스를 받았어요. 정말 밝고 활동적인 아내였는데 매일 집에서 하루 종일 육아와 살림을 하다 보니 답답해서 더 힘들어하더라고요. 제가 퇴근하면 다른 약속 안 잡고 최대한 빨리 집에 들어가서 아내를 도와주었지만 그걸로는 충분치 않았어요. 힘들어하는 아내의 모습을 보다 못해 제가 주말에 아이를 봐주기로 하고 아내를 친구들과 이박 삼일 여행을 하고 올 수 있게 배려해 주었습니다. 여자들 셋이서 강원도 여행을 간다고 하길래 그때까지만 해도 별다른 생각 없이 잘 다녀오라 하고 용돈도 두둑하게 챙겨주었죠. 혹시라도 놀고 있는 아내에게 방해가 될까봐 이박 삼일 동안 제가 먼저 연락도 거의 하지 않고 마음껏 놀게 두었어요. 금요일 저녁에 출발한 아내는 처음엔 사진을 자주 보내며 지금 뭘 하고 있는지 알려주더니 토요일은 아예 통째로 아무런 소식이 없다가 일요일 아침에서야 겨우 연락이 되었습니다.
여보, 나 완전 횡재했다?
응? 갑자기 무슨 소리야? 어제 하루 종일 연락도 없더니 엄청 재미있게 놀고 있었나 봐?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보, 나 완전 횡재했다니까?
그게 무슨 소리야? 좀 알아들을 수 있게 이야기를 해줘. 친구들이랑 놀러가서 무슨 횡재를 했다는 거야?
어제 낮에 비가 왔잖아. 원래 바다 보러 가기로 했었는데 비 오니까 숙소에만 갇혀 있다가 심심해서 강원랜드를 갔다 왔거든.
뭐? 강원랜드? 강원랜드를 갔다 왔다고?
아니, 내 말을 좀 끝까지 들어봐. 어차피 숙소에만 있으니까 심심해서 그냥 스트레스 풀려고 갔거든. 나도 딱 당신이 준 용돈에서 이십만 원만 쓰려고 그 돈만 들고 갔어. 카드랑 지갑이랑 다 숙소에 놓고 갔단 말이야.
그래서 강원랜드에서 횡재를 했다는 소리야?
그렇다니까? 나 진짜 무슨 신들린 줄 알았다니까? 다른 곳은 남는 자리가 하나도 없어서 빨간색, 흰색 색깔 맞추기 했었거든.
룰렛? 커다란 거 돌려서 숫자랑 색깔 맞추는 거 말하는 거야?
맞아, 뭘 돌리더라고. 당신 나 몰래 강원랜드 가본 적 있어? 갔다 온 나보다 더 잘하네.
아니, 그런 건 영화에서 많이 봤지.
그래서 이십만 원으로 돈을 따왔다는 거야?
그렇다니까? 내가 걸면 거는 대로 족족 다 맞더라고. 처음엔 쫄아서 만 원 걸고 그랬는데 나중엔 다 걸었더니 그게 그냥 또 맞아버린 거 있지? 연속으로 네 번인가 맞았어.
연속으로 네 번? 그래서 얼마 벌었는데?
이십만 원 들고 갔는데 지금 오십오만 원 됐어. 이럴 줄 알았으면 당신이 준 용돈 싹 다 들고 가서 두 배로 불려오는 건데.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원래 그런 곳에는 당신처럼 할 줄 모르는 사람이 처음 가면 우연히 돈을 따오고 그러기도 한다더라. 그게 초심자의 행운이란 거래.
그런가? 내 친구들은 다 십만 원씩 잃었거든. 나 혼자 땄어.
그래, 잘했어. 그 돈으로 친구들이랑 맛있는 거 사 먹고 다신 가지 마. 어쩌다가 한두 번은 딸 수 있어도 계속하면 결국엔 다 잃는 거야.
나 근데 진짜 이기는 방법을 알게 된 것 같은데. 크게 한 번 해서 인생 역전 노려봐?
무슨 소리야. 이상한 생각하지 말고 절대 다시 가지 마. 알겠지? 나랑 약속해. 절대 거기 다시 가면 안 돼.
안 가. 나도 그냥 농담 한번 해본 거야. 내가 바보도 아니고 우연히 한번 딴 거지.
그래, 그 돈 다시 집으로 가져올 필요도 없고 도박해서 딴 돈이니까 친구들이랑 한우라도 사 먹고 다 써버리고 와. 하필 그날 낮에 비가 오는 바람에 아내의 일정이 취소된 것이 문제였어요. 바다 구경을 할 수 없었던 친구들이 심심한 나머지 강원랜드 구경이라도 가자고 했고 또 하필이면 그날 아내가 운이 좋게도 돈을 많이 따게 되었습니다. 저는 도박을 너무 싫어하는 사람이고 살면서 그 흔한 스포츠 토토라거나 심지어 로또 복권도 거의 사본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 것들이 확률적으로 무조건 돈을 잃게 하잖아요. 평소 그렇게 운이 좋은 편도 아니고 저는 그런 요행에 기대기보다는 열심히 살면서 하나하나 쌓아가는 것이 인생의 재미라고 생각하거든요. 아무튼 아내가 다시는 그런 곳에 가지 않길 바랬지만 한번 맛을 본 뒤로 정신을 차리지 못했어요. 여보, 또 가는 거야? 아니, 아무리 그래도 갑자기 우리 엄마한테 연락해서 당장 애 보러 오라고 하면 어떡하냐?
미안해. 나 진짜 이번에는 느낌이 왔어. 지금까지 잃은 거 한 번에 다 만회하고 올게.
당신 지난달에도 그 말 했잖아. 지금까지 당신이 카드 현금 서비스 받고 마이너스 통장으로 쓴 돈만 얼마인 줄 알아? 그나마 적금 통장은 내가 가지고 있으니 망정이지.
겨우 이천밖에 안 되잖아. 말 나온 김에 당신 적금 빼서 나한테 좀 밀어줘봐. 이번에 다 본전 찾고 두 배로 불려줄 수 있다니까?
잃은 돈은 그저 잃은 돈일 뿐이니까 다시 찾을 생각하지 말라고 몇 번을 말했잖아. 요즘 수빈이 제대로 보고 있긴 한 거 맞아? 며칠 전에 분유도 다 떨어질 때까지 몰랐다며? 우리 엄마가 급하게 연락받고 마트 가서 분유 사온 거 내가 모를 줄 알아?
아, 어머님은 비밀로 해달라니까. 아무튼 나 지금 거의 다 왔거든? 급하니까 나중에 다시 연락할게.
너 지금 당장 안 돌아오면 이혼이야.
내가 다른 건 몰라도 절대로 바람이랑 도박은 못 참아.
따서 돌아간다니까? 따면 될 거 아니야?
따건 잃건 상관없고 너 지금 당장 집으로 안 돌아오면 앞으로 나랑 수빈이 얼굴 볼 생각 하지도 마.
진짜 부정타게 왜 이래? 크게 따서 빚도 한 번에 갚으면 될 거 아니야? 나 지금 입장하니까 쓸데없이 자꾸 전화하지 마.
아내는 그렇게 선을 넘어버렸고 저는 더 이상 고민할 것도 없이 아내와 이혼을 준비했어요. 짧은 시간 사이에 아내 앞으로 된 빚은 이천만 원이 넘었고 제가 그 돈을 갚아줄 수도 있었겠지만 열심히 일한 돈으로 도박빚을 갚고 싶진 않더라고요. 이혼을 준비하면서 중대 이혼 사유에 도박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 양육권이며 상당 부분에서 저한테 유리한 상황이었습니다. 집에서 쫓겨나게 된 아내가 뒤늦게 잘못했다고 다신 하지 않겠다며 싹싹 빌었지만 저는 그 말을 믿지 않고 이혼 절차대로 진행 중이에요. 이대로 한두 번 눈 감아주면 아내 때문에 우리 가정이 망가지고 말 겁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